책봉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의 황제가 주변 국가들의 국왕의 지위를 인정해주는 절차입니다. 임명과는 다른 것입니다. 고려 국왕은 나름의 계승 원칙에 의해서 왕이 이미 되고 왕이 이미 된 상태에서 중국의 황제가 인정을 하는 절차입니다. 엄밀하게 추인을 하는 것이죠. 조공이라는 것은 그렇게 해서 고려 국왕의 지위를 인정받은 고려 국왕이 중국 황제에게 뭔가 선물을 보내는 행동입니다. 결코 대등한 관계라고 할 수 없죠. 중국의 황제와 고려의 국왕이 대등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근대 우리나라 역사에서는 19세기 후반 이전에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중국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책봉, 조공 이런 것을 통해서 불평등한 관계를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황제는 그래서 중국에만 있었던 것이죠. 중국 중심의 국제질서, 그리고 국가와 국가 간의 불평등한 관계, 이것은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보편적인 국제질서였다라는 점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강약, 대소의 차이가 전근대에는 상하의 차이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상국과 하국이 존재한다. 상하 관계에서 사대를 하기도 하고 책봉을 받고 조공을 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아주 당연한 것처럼 있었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요즘과는 다른 세상이죠. 이런 국제 질서 속에서 어떻게 하면 국가를 유지하고 평화 속에서 국가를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이런 고민을 고려 사람들은 계속 했던 것입니다. 1000년 전 세워진 고려의 경험, 이것이 21세기 우리에게 어떤 교훈이 될까요? 그때와 지금은 아주 달라졌습니다. 국가와 국가의 관계도 그 당시는 중국 중심의 국제질서, 중국과 고려의 불평등한 관계, 이것이 당연했다면 지금은 모든 국가는 평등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강대국과 약소국은 존재합니다. 이것이 상하 관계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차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국과 약국, 대국과 소국은 그대로 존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강국일까요? 약국일까요? 대국일까요? 소국일까요? 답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이기 때문이죠. 대한민국은 현재 세계 10위권의 국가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아시아에 있습니다. 그것도 중국과 일본과 러시아 바로 옆에 있죠. 대한민국이 21세기에 외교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상대해야 하는 나라들은 우리보다 약하고 작은 나라들이 아닙니다. 영국, 독일, 프랑스를 뺀 세계 최강대국들과 상대를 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강대국일까요? 약소국일까요? 고려가 500년의 평화를 유지한 비결은 현실을 현실 그대로 인정했다는 데서 그 출발점이 있습니다. 거란이 강력하다. 여진이 세운 금이 우리보다 더 강력하다. 몽골과 끝까지 싸워서는 이길 수 없다. 현실을 인정한 것이죠. 현실을 인정했을 때 우리가 강대국이 아니다. 약소국으로서 어떤 외교를 해야 되는가? 현실을 인정한 가운데에서 현실적인 방법을 찾아 나선 것이 고려의 4대 외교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우리가 강대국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대국을 원하는 힘의 논리에는 결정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강대국이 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가깝게는 1890년대에서부터 1900년대 전반까지 우리가 식민지가 되는 과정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외세의 침략을 받을까? 우리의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 우리의 힘을 길러야 된다. 하지만 과연 그 힘을 길러서 일본과 싸운 것이 가능했을까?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 누구나 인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힘이 없는 동안에는 싸울 수 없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힘이 없는 사람도 내 주장을 해야 되고 내 이익을 추구해야 되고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행동을 해야만 됩니다. 세계 4강과 마주하는 대한민국의 외교는 어때야 되는 것일까요? 만일 고려 사람들이라면 21세기 대한민국에 어떤 길을 제시할까요? 주변 4강보다 힘이 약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이 현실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찾아라. 이것이 고려 사람들이 우리에게 해줄 말이 아닐까요? 고려의 외교에서 21세기 우리의 길이 어렴풋하게나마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